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느헤미야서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느헤미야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입니다. 저는 경북 포항시에 제 큰딸 또 사이 또 남아공 사이인 안누 집에 와서 딸 하고 같이 지내면서 말씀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페르시아 궁전에서 자기 조국의 소식이 너무나 어렵다는 것을 그 소식을 듣고는 참 가슴 아파하며 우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느헤미야 본문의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 보면 그는 이국 땅 페르시아 수산궁에서 자기 조국에 있는 자들의 소식을 듣고 그분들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다는 비참한 소식을 듣고는 수일 동안 밥을 굶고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왕이 느헤미야의 이 근심 어린 얼굴을 보고 어, 걱정을 할 정도로 참으로 느헤미야는 조국 사랑이 뜨거웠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은 비록 남의 나라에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하나님의 특별 은총을 입어서 이방 황제의 술을 담당하는 높은 관직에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장관급입니다. 궁궐에 근무했다는 것은 청와대에 근무하는 굉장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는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처지의 사람입니다. 그가 왜 밥을 굶고 가슴을 치고 슬퍼하고 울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지요. 그는 그렇지만 자신이 혼자 누리는 부귀 영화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자나깨나 조국 이스라엘과 떨어져 있는 시온성 예루살렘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 이스라엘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조국을 사랑하고 이웃을 뜨겁게 사랑한다. 사랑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뜨거운 마음을 일으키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사랑은 신비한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음을 마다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처참하게 죽으신 것은 나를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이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마귀도 인간도 어떤 피조물도 내 죄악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구원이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많은 물도 사랑을 끄지 못하고 홍수라도 이 사랑을 잠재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느헤미야의 하나님 사랑, 조국 사랑은 그의 금식과 기도와 헌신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한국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애국이라는 말을 아주 오용해가지고 자기들한테 갖다 씁니다. 자기들이 애국자래요. 그게 자기 기준에서 애국이지. 진짜로 어? 생각 있는 사람들이 혀를 쩌쩌차고 참 기가 막혀 하는데 자기는 애국한대, 애국한대. 예. 애국이라는 말을 그렇게 함부로 자기한테 갖다 붙이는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지금 이십일 세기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애국자들은 내가 애국자다 그런 말 함부로 못하는데 그게 진짜 웃기는 거죠. 웃기는 거죠. 수준이 그렇게 낮은 거죠. 느헤미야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는 느헤미야의 눈물과 그의 충정, 그리고 늘 기도하는 그의 기도 모습, 예. 그 하나님 사랑과 조국 사랑에 불타는 마음을 우리는 예, 체감합니다.
자신의 그 개인적인 부귀 영화를 분토와 같이 다 내어버렸어요. 예. 신약의 사도 바울이 예, 나는 주님의 십자가를 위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 음, 쓰레기와 같이 난 다 버려버렸다. 십자가 외에는 내가 자랑할 게 없다. 자신의 개인적인 부귀 영화를 분토처럼 다 내버리고 황제에게 간절히 청해서 자기 조국 성벽 재건을 위해서 물자 지원을 받고 이제 조국의 성벽 재건 허락을 황제에게 받고 사명의 길을 머나먼 길을 자원해서 나섭니다. 그 느헤미야의 발걸음이 얼마나 존경스럽습니까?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그 원수의 무리들이, 사탄의 무리들이 끊임없이 위협하고 괴롭히고 방해를 했지만 한 손에 건축 장비를 들고 한 손에 창을 들고 원수들과 싸우면서 물러서지 않고 예루살렘 해파된 성벽의 재건의 대업을 그는 결국 안수하고야 맙니다. 총독 월급도 받지 않은 채 그는 자기 백성들의 솔선수범이 되어 자기 백성들을 돌보았습니다. 머나먼 페르시아 왕국을 왕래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는 누가 시키지도 않은 어려운 일을 스스로 자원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조국을 위하여 헌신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그 시대에 그 땅에 존재하게 하시고 그를 믿음과 헌신으로 이끄신 하늘의 하나님. 저는 느헤미야서를 읽는 내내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시대 시대마다 꼭 필요한 주님의 종들을 세우셔서 함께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저는 찬송하게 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서는 또 에스라서는 그 짧은 성경이지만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을 하나님은 끊임없이 시대 시대마다 발굴해 내셔요. 예. 저도 이 시대에 이렇게 평범한 선교사로서 이렇게 안식년 때 한국에 와서 한국 교회에 이렇게 가보면 참 훌륭한 목사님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떤 분들은 막 한국 교회가 썩었다 문제다 막 많이 그럽니다만은, 물론 잘못된 것은 개혁해야 되고 바로 고쳐야 되지만, 어, 제가 뵌 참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주 훌륭한 목사님들, 훌륭한 장로님들, 헌신적인 평신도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같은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하나님이 참 발굴하시고 지원하시고 키우시고 역사하시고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저는 보고 그분들에게 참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신실한 종들이 이 시대에도 한국교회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하여 끊임없이 성령이 역사하셔서 주님의 일꾼들을, 주님의 나라의 일꾼들을 발굴해 내시고 연단시키시고 후원하시고 지원하시고 붙잡으시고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그룹들 위에 좌정해 계시며 천지 만물을 지으신 아버지의 그 능력에 무궁무진한 무궁 무한한 능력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사람들을 신실하게 보유하고 계시며 발굴하시고 훈련하시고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이 필요한 일에 시대 시대마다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함께 성경 공부하는 저희들 에스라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사랑, 조국 사랑, 교회 사랑, 그러한 사랑이 우리 마음에 활활 불이 타게 하시고 영혼 구원의 열정으로 불이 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